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종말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라고 하는 이 세상은 종말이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말하고, 창세기 일 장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그 천지가 창조되고 난 다음부터 시작된 시간은 크로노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종말이 있는 시간입니다. 언젠가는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이라는 시간입니다. 이걸 카이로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도 백 세 뭐 이백 세 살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누구나 죽음을 맞이합니다. 인간의 죽음도 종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주의 종말이 오기 전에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육체를 가진 자가 있다면, 육체를 가지고 있는 자는 누구나 누구라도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육체의 종말이 오기 전에 내 영혼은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육체가 무너지기 전에 내 영혼은 구원받을 기회가 얼마든지 있어요. 그런데 내 영혼이 구원을 얻고, 내 영혼이 죄사함을 얻고, 내 영혼이 영생을 얻으려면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야. 근데 누가 예수 믿냐? 의인은 절대로 예수를 믿을 수가 없어요. 성경의 답은 죄인이어야 예수 믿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의 자격이 필요한데 그 자격이 바로 죄인이어야 돼요. 죄인은 예수를 믿는 거야. 병든 사람은 병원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죄인이어야 돼요.
그런데 어떤 죄인이냐? 죄인이라고 다 예수 믿고 죄인이라고 다 죄 사함 얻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죄인인데 살려고 하는 죄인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육체가 있는 동안에 내 영혼의 내세를 위하여, 내 영혼의 영생을 위하여 살려고 하는 자가 예수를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영생을 얻으려니까 죄 때문에 안 돼요. 죄 사함을 받아야지만 구원을 얻고, 구원을 얻어야 영생을 얻고, 영생을 얻어야 성령의 보증도 받고, 성령의 보증도 받아야 신령한 몸도 있고, 신령한 몸도 입어야 천국에 입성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거야. 그리고 독생자의 피를 흘리시기까지, 하늘 문을 열고 물과 피를 쏟기까지 이 세상의 죄를 다 진멸하시고, 그리고 살려고 하는 죄인이 살려고, 영원히 살려고, 하나님하고 같이 살려고, 하나님하고 하나 되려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과 영생을 얻게 하시겠다. 은혜를 주시겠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가 있을 때 영혼이 살려고만 하면 언제든지 죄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령은 죄 있는 곳에는 절대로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성령은 죄가 있는 곳에는 절대로 오시지 않습니다. 성령을 거부하거나 성령을 필요로 하지 않는 곳에는 절대로 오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찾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죄 있는, 죄인의 집에도 들어가시고 병든 자에게도 찾아오시고 그리고 어, 문둥병 걸린 자에게도 오시는 거예요. 죽은 자에게도 찾아오시고. 그러나 성령은 반드시 환영하는 자에게만 찾아오시는 거예요. 왜요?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이에요. 또 성령은 예수를 증거하시는 영이시기 때문에 죄사함 받은 자가 성령으로 예수를 증거하려고 하면 영혼에 찾아오셔서 예수의 증인이 되도록 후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자가 죄 사함 얻고, 그리고 성령을 구하여 성령을 받고, 성령 받아서 부활의 증인이 되고 예수의 증인이 되려고 예수를 전하려고 하면 은사도 주시고 영감도 주시고 권능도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을 힘도 주는 거야. 이걸 순교라고 하는데, 순교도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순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주님이 오실 때 순교자들을 먼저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예수 증거하다가 다 순교했어요. 초대교회 백이십 명, 사천 명, 오천 명 성령 받고 다 나가서 순교했어요. 그래서 오늘날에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다 순교의 피를 뿌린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에요. 여러분, 언제가 종말이에요? 우주의 기능이 멈추는 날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진 날이 종말이에요. 성경이 다 이루어지는 날이 주님 재림하시는 날이에요. 부활과 휴거가 있고 새하늘과 새 땅이 드러나는 날이 바로 이 세상의 종말이에요. 이 세상, 이 세상으로 볼 때는 종말이고 새하늘로 볼 때는 영생의 시작이에요. 내 육체의 호흡이 멈추는 날이 어떤 날이에요? 바로 나의 종말의 날이에요. 내 육체로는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서 세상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죽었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예수 믿는 자의 죽음을 가리켜 죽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잔다라고 하는 그 주님의 안식에 거하는 자에게는 내 영혼의 영생의 시작의 날이에요. 육체가 있는 동안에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요, 능력 있는 자요, 복을 받은 자인 것입니다. 내 영혼의 때, 그날을 준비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